아니야, 아니야. 내 거는 근데 나는 그거는 딴 건데 그래서 그거도 어저께 한 것도 딱
안녕하세요. 골방의 오군의 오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가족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첫째 아들 오수혁 인사.
그거만 안 되더라고. 한 거랑 그거 덮기 한 것만.
안녕하세요.
네, 잘생겼죠?
몇 가지 키인데 그
<laughs> 네, 둘째 아들 오정혁.
안녕하세요.
네, 딱 개구장이처럼 생겼어요. 네, 그러면 저의 막내 셋째 아들을 볼까요? 셋째 아들은 저 멀리서 걸어가고 있어요.
그
셋째 아들이다.
첫 번째가 차리는 세 번째인가 메뉴에 있어.
찬혁아, 오찬혁.
거기 들어갔더니 그냥 둘 다 일자에
찬혁이 인사. 인사.
이게 한 세어 좀 해갖고 있는데
네, 셋째 아들은 인사를 안 하네요. 네.
그걸 누르면 인바디랑 연결되어 있는지가 나오고 그거 나온 다음에 인바디랑 연결됐다고 나오면 거기다 대고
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은 지금
그걸 누르면 실제 거 이게 나와.
엄마가 들고 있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를 먹고 있어요. 연인처럼 먹고 있네요. 이야, 여기 계신 분이 저의 와이프입니다. 네. 네, 골방의 오군의 오군은 5명이고요.
우리가 같이 있는 건 아까 진현 리더님이
그래서 오군 넷이에요. 저희 와이프 한 명과 아들 셋이 있기 때문에 저까지 포함해서 오군 넷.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들 셋을 키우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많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우리랑 안 된다. 우리는
그러면 저는 큰 힘을 얻어서 게임과 암웨이와 전자제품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리고 재밌는 정보를 드릴까 해요.
나도 진현 리더님 거야. 누가 왔나 보다 언니한테.
네, 많이 도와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걸
감사합니다.
시작.